안녕하세요. 송영욱입니다. 저는 주로 이제 은행, 증권사, 보험사 등 다양한 금융기관에서 한 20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지금은 퇴직해서 저도 이제 프리랜서 <laughs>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하는 일은 금융기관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투자 관련 등록 보수 교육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일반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자산관리 교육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할 내용들은 프리랜서 1인 기업 자영업자를 위한 자산관리법이라는 제목으로 하게 되었는데요. 저 스스로도 이런 1인 기업자고, 그리고 여러분처럼 어떤 회사에 소속된 게 아니라 1인 기업으로서 소득이 규칙적이지 않고 어떤 때는 많았다 적었다 이런 상황인데, 여러분도 그런 소득의 불규칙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자산관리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저도 이제 프리랜서 또 1인 기업 활동을 하면서 자산 관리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 부분이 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요, 크게 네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통장 세팅, 두 번째 투자 세팅, 세 번째 지출 세팅, 네 번째 자산 세팅. 세팅이란 말이 많이 들어있죠. 세팅이란 말이 뭡니까? 세팅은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적절하게 배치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일반적으로 옷도 그렇고 세팅을 잘해야지 좀 가치를 발휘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산도 세팅을 잘해야지 잘 관리되고 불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금융기관에서 사실 한 20년 동안 근무하다 보니까 진짜 돈을 잘 관리하는 사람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물론 실패하는 <laughs> 사람들도 많이 만났지만은 잘 관리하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는데 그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세팅을 잘하더라고요. 세팅. 돈 관리, 돈과 관련된 관리를 세팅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분들을 통해서 그런 것을 배우게 됐고, 실제로 저도 그렇게 해보니까 그 효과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험한 내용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실행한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자산관리 세팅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부자 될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럴 수는 없죠. 일반적으로 하늘에서 갑자기 돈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로또 복권에 당첨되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부자 될 수는 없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수입을 만들어야 되고 지출을 좀 자제해야 되고 투자 수익을 늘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항들이 사실은 투자와 관련해서 이러한 세팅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저는 여러 사람, 여러 고객들을 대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저 세팅은 특히 이제 여기서 제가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세팅은 수입 세팅, 지출 세팅, 투자 세팅, 자산 세팅인데 요건 구구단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입 세팅은 플러스, 지출 세팅은 마이너스와 관련된 거, 투자 세팅은 곱하기와 자산을 크게 늘리는 것과 관련된 거고요. 자산 세팅은 자산의 포트폴리오와 관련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laughs> 네 가지 세팅 중에서 좀 나는 요것은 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까? 네 가지 다 하고 있다 그러면은 아주 훌륭한 그런 자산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 하나도 안 하고 있다 그러면은 진짜 이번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세팅하면 어떤 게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이런 수입이든 지출, 투자, 자산 세팅을 하면은 일단 세팅한 것을 지키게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요, 우리 회사 다니면은 출근이 세팅돼 있죠. 어떤 회사는 8시에 출근하라, 어떤 회사는 9시에 출근하라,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세팅이 돼 있지 않다고 하면은 출근 시간이 불확실할 거고 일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겠죠. 어떤 협업하는 일이라고 하면은 한 사람은 일찍 오고 한 사람은 늦게 오고 그러면은 굉장히 불합리하게 일 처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출근 시간 딱 8시다, 출근 시간 9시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든 그 전날 술을 먹고 늦게까지 <laughs> 잠을 못 잔 사람이든 밤에 야근을 해서 굉장히 피곤한 상태이건 스트레스 받아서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이든 어쨌든 다음날 8시가 되면 출근을 하게 되죠. 출근 세팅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세팅을 하면은 일단 세팅한 것을 지키게 하는 그런 우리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 관리에서도 이런 세팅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한 가지 세팅을 하면은 잘하게 합니다. 제가 여기 테트리스 <laughs> 하는 것을 여기다 올려놨는데, 갑돌이는 테트리스를 위에서 내려오는 것을 그냥 그대로 그대로 내리니까 세팅을 안 하고 그냥 내려온 대로 계속 받으니까 스코어가 11점밖에 안 되죠. 점수가 안 나죠. 잘 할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는 테트리스를. 그런데 갑순이 같은 경우에는 그 모형에 따라서 이렇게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세팅을 잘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코어도 210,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산관리나 투자관리나 지출관리나 이런 것도 세팅을 잘하면은 보통 세팅을 안 할 때보다 훨씬 더 자산을 관리를 더 잘하게 만들고 더 잘 불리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제가 볼 때는 이런 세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대부분의 돈 관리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세팅이 잘 돼 있다. 이 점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통장 세팅인데요. 통장 세팅. 특히나 우리와 같은 프리랜서 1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불규칙한 경우가 많죠. 직장인은 매달 500만 원, 매달 400만 원 이렇게 월급이 거의 크게 변동 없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반면에 예를 들어서 이런 그 프리랜서나 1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뭐 많았다 적었다 불규칙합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돈이 나고 어떤 때는 돈이 부족하고 이런 현상이 나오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럼 어떻게 관리할 거냐. 첫 번째가 바로 통장 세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통장 세팅. 통장 세팅은 일단은 4개의 돈관리 통장을 만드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그럼 4개의 돈관리 통장은 뭐냐? 수입통장, 투자통장, 지출통장, 긴급통장, 요 4가지입니다. 요 4통장을 먼저 만드셔야 돼요. 물론 어떤 사람은 한 개의 통장으로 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통장 하나로 수입도 그 한 통장으로 받고, 카드 결제도 한 통장으로 하고, 그다음 저축도 한 통장에서 이체시키고, 하나의 통장에서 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내가 얼만큼 벌고 얼만큼 투자되고 얼만큼 지출되는지를 내가 확인하려면은 굉장히 복잡한 <laughs> 분석을 해야 되죠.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그 통장 내에 뭐 저축한 것도 있고 카드 대금 한 것도 있고 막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보기가 불편합니다. 하지만은 수입 통장과 투자 통장, 지출 통장, 긴급 통장을 분리해서 관리를 하면은 난 투자만 보고 싶다 그러면 투자 통장만 보면 되고, 지출만 보고 싶다 그러면 지출 통장만 보면 되고, 뭐 이렇게 목적에 맞는 통장, 돈관리 통장 4개를 일단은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수입 통장, 투자 통장, 지출 긴급 통장 이렇게 4개를 만들었다고 하면은 어떤 목적이냐? 첫 번째, 수입 통장은 거기는 내가 매월 수입으로 들어온 것은 무조건 수입 통장에 넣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한은행 통장이 수입 통장이거든요. 신한은행 통장으로만 돈이 들어오게, 내가 번 돈이 그쪽으로만 들어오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 통장으로 나눠 놓지 않고요. 하나의 수입 통장으로만 저는 들어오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통장은 뭐냐면은 이 수입 통장과 별개로 저는 토스 통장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토스 계좌를 사용하는데 이 계좌에는 수입 통장에 내가 100만 원이 들어왔다 그러면 100만 원 중에 예를 들어서 40만 원, 40%는 투자 통장으로 무조건 이체시킵니다. 그래서 바로 투자될 수 있는 돈을 확보해 버립니다. 요렇게 만드는 게 투자 통장이고, 지출 통장은 수입 통장의 일부분, 저 같은 경우는 한 60% 정도를 지출 통장으로 이체시킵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 중에 예를 들어서 40만 원은 지출 통장에 입금하고 투자 통장에 60만 원은, 아니, 투자 통장에 40만 원은 투자 통장에, 60만 원은 지출 통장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딱 정해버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긴급 통장이란 건 뭐냐면은 저는 긴급 통장을 카카오 통장으로 <laughs> 만들어놨는데, 카카오 계좌로 만들었는데, 요것은 예를 들어서 내 수입에, 월 수입의 한 2배 정도, 한 배에서 3배, 한 2배 정도의 돈을 거기다 보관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예를 들어서 내가 월 수입이 적었을 때 이 긴급 통장에서 뽑아서 쓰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통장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 각각의 목적이 뚜렷합니다. 이렇게 목적이 뚜렷하게 4개의 통장을 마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통장이 하나로 관리되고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4개의 통장으로 분리해서 한번 그 자산을 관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어떤 돈을 벌면 어떻게 하죠? 보통 사람들은 내가 수입을 얻으면 거기서 쓸 거 쓰고 그 다음에 투자 저축을 하죠. 그래서 갑돌이처럼 수입이 있으면 수입한 곳에서 그 다음에 지출, 수입한 범위 내에서 지출을 하고 지출하고 남으면은 투자를 하는 이런 형식이죠. 그런데 갑순이의 경우 볼까요? 수입하면 뭐 일단 저축이나 투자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남은 돈을 지출한다. 이게 뭐냐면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나중에 효과가 굉장히 달리 나타납니다. 일반적으로 갑돌이처럼 내가 번 돈에 지출 먼저 하고 남은 돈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돈을 거의 모으지 못해요. 모으더라도 조금밖에 못 모읍니다. 그런데 갑순이처럼 내가 번 돈 중에서 먼저 적금이나 저축이나 투자를 먼저 하고 남은 돈으로 내가 이제 소비하시는 그런 형태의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자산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고 돈을 잘 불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저 스스로도요, 돈이 딱 들어오면 일단은 투자할 것으로 투자 통장에 먼저 넣습니다. 투자 통장에 넣고 그 다음에 일정 부분 이제 내가 쓸만한 지출 범위를 정해놓고 지출하는 그런 쪽으로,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상세한 부분 좀 자세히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제 수입 세팅부터 한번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 투자, 지출, 자산 세팅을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 적자 생존이라고 적어놨는데 적어야지 살아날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이 강의한 도중에 옆에 메모지에다가 자기의 목표나 실행 방법을 한번 제 강의를 들으면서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행하면 진짜 좋겠죠. 첫 번째, 수입 세팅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언제 저 강의할 때 현재 수입의 120%를 목표로 하라. 그러니까 매년 한 20% 정도는 계속 높인다. 나의 어떤 수입을 높인다는 생각으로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목표를 정해놓지 않으면은 그냥 매년 그냥 그 수입이 똑같거나 오히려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1년마다 수입을 어느 정도 올릴 것인지 이런 것들을 미리 정해놓는 게 좋겠다. 퍼센트로 정해도 좋고요. 그냥 금액으로 정해도 좋습니다. 어쨌든 한번 정해보시고요. 어떻게 실행하느냐? 실행하는 방법은 현재 수입원을 증대시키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추가 수입원을 발굴하는 방법이 있었죠. 저 같은 경우 직장 다닐 때, 직장 다니면서 밤에 또는 주말에 책도 쓰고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받는 월급에다가 한 20% 정도는 또 제가 외부에 별도로 책을 쓰거나 강의를 해서 수입을 얻었거든요. 그런 것이 사실은 제 종잣돈 마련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수입보다 좀 늘리기 위해서 어떻게 실행해야 되는 실행 방법들을 한번 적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매년 저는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좀 자산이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지출 세팅인데요. 지출 세팅은 월 수입의 몇 프로, 예를 들면 월 수입의 60% 또는 월 300만 원 이렇게 정해버리는 게 좋다는 거죠. 정해버리는 게. 그래서 요거 이상 소비되지 않도록, 지출되지 않도록 이렇게 관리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팅입니다. 세팅 한번 해놓으면은 그걸 변경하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팅하라는 거고요. 실행 방법은 고비용이나 비효율 소비, 좀 과소비나 이런 쓸데없는 소비는 절제하고, 그리고 조금 아주 강력하게 좀 돈을 불리고 싶으신 분들은 체크카드 활용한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외상거래잖아요. 사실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어도 신용카드 긁어 쓸 수 있지만은 체크카드는 그 카드와 연계된 계좌에 있는 돈 범위 내에서만 쓰기 때문에 사실은 지출이 많이 절제가 될 수가 있죠. 저도 지금은 제 체크카드를 그렇게 많이 활용하지 않는데 예전에 돈을 많이 종잣돈을 불려고 했던 그런 시기에서는 체크카드에 딱 들어놓은 돈, 월 300만 원, 300만 원 이상은 내가 쓰지 않도록 이렇게 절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신용카드보다는 이렇게 지출 절제할 때는 체크카드를 활용하는 것이 확실히 좀 유용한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런 지출 세팅은 저 같은 경우에는 6개월마다 한 번씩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좀 지출이 높아지는 때도 있었고요. 좀 낮아질 때도 있었는데 이런 걸 통해서 좀 지출을 절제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투자 세팅인데요. 투자 세팅은 저희 목표는 이제 월 수입의 한 40%, 예를 들자면 200만 원 이렇게 둘 중에 퍼센트나 금액으로 정하시기 바라고요. 실행 방법은 저축형 상품에 50, 투자형 상품에 50, 저축형 상품에 70, 투자형 상품에 30 이렇게 나름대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저축형 상품과 투자형 상품을 반반씩 넣습니다. 여기서 저축형 상품이란 것은 원금 안 깨지는 상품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금이나 적금 같은 거, 국채, 이런 거 아주 안전한 상품, 이런 게 저축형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투자형 상품은 주식이나 펀드처럼 크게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은 손해가 날 수도 있는 상품, 이런 것들이 투자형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는 이제 이렇게 반반씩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투자 성향에 따라서 이것을 약간 비중을 달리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이렇게 배분 방법을 좀 설정해 놓는 것이 자산 관리 때 굉장히 좋습니다.
관련 상품에는 뭐 청약저축, 연금저축, 노란우산공제 펀드 등인데 이것은 제가 차후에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업데이트는 매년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통장 세팅과 관련해서 이제 프로세스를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통장 세팅. 월 수입 만약에 500만 원 벌면은 500만 원을 한 통장, 수입 통장에다 모두 집어넣습니다. 한 개의 통장에다가. 그리고 수입 통장에서 예를 들어서 투자 통장에 뭐 200만 원, 지출 통장에 300만 원 이렇게 딱 바로 자동이체 시켜버립니다. 자동이체. 내가 돈 들어오면은 그 돈을 이체시켜가지고 투자 통장과 지출 통장을 내가 세팅한 값만큼 입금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투자 통장에는 예를 들어서 뭐 적금 50만 원, 100만 원, 펀드 100만 원 이렇게 반반씩 하고, 지출 통장에 뭐 카드 대금, 경조사, 기타 여러 가지 지출 통장에서 결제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긴급 통장이라고 해서 이제 한 두 달치 정도의 자금을 별도의 통장에 마련해 놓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평상시에는 잘 안 쓰겠지만은 긴급 통장에 혹시라도 내가 이번에 월 수입이 200만 원으로 줄었다, 500만 원이었는데 그러면 한 300만 원 정도가 부족하잖아요. 그럼 긴급 통장에다가 채우고요. 또 어떤 달은 돈이 한 800만 원 벌었어요. 보통 500만 원 버는데 그랬을 때는 그 300만 원을 긴급 통장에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긴급 통장은 한 두 달치 월급 정도, 두 달치 수입 정도를 넣어 놓고요. 만약에 그 두 달치 수입이 넘어간다 그랬을 때 넘어간 돈은 이제 별도의 투자 통장으로 또 추가로 투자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은행 통장 세 가지 정도 한번 그 성격에 따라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수시입출금 통장, 거의 이자가 없죠. 주로 급여 통장이나 결제 통장을 활용하는 거고, 적금 통장, 뭐 예금 통장이 있는데, 적금과 예금 뭐 차이 아시죠? 적금은 매월 얼마씩 내는 거고, 예금은 큰 돈을 한 번에 탁 넣고 마는 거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잘 <laughs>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잘 알지 못하시는 부분이, 적립식 펀드가 있고 적금이 있죠. 적금은 확정이자를 주는 상품이고, 적립식 펀드는 실적 배당 상품이기 때문에 주식 같은 데 투자되기 때문에 수익이 적금보다 클 수도 있지만은 오히려 또 손해가 날 수 있는 상품이 적립식 펀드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 적립식 펀드가 4%고요. 적금이 5%예요. 그러면은 1년 수익률이 만약에 이렇게 났다고 했을 때 어떤 것이 수익률이 좋은 겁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적금이 5%니까 적금이 수익이 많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사실은 적립식 펀드가 수익이 높습니다. 똑같은 수익률이 여기서 그냥 형식적으로 볼 때는 적립식 펀드는 4%, 적금이 5%니까 적금이 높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이것은 여러분들이 그 금리의 유형을 잘 몰라서 그렇게 착각하시는데, 적금은 연환산 금리입니다. 연환산 금리. 그래서 매월 만약에 만약에 100만 원씩 넣어가지고 1년간 1200만 원이 됐는데 만약에 적금 금리가 10%라고 하면은 1200에 10%를 다 받는 게 아니라 그것의 반 정도밖에, 원금 대비로 보면 반 정도밖에 못 받습니다. 왜냐하면은 연환산 수익률이기 때문에 1월 달에 적금을 100만 원 넣은 것은 1년이 지나면은 100만 원에 대해서는 10% 수익률을 주겠지만은 만약에 <clears throat> 12월 달에 납입한 돈, 적금한 돈 같은 경우에는 10%의 12분의 1만큼 금리를 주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적금금리 5%라고 하면, 적금금리 5% 하면은 실제로는 그 적금금리 원금 대비하면 2.5%밖에 안 나옵니다. 그런데 적립식 펀드는요, 수익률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원금 대비 수익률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적립식 펀드 4%는 4%가 사실 적금 5%보다 실질로 그 이자 수익, 그 투자 수익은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적립식 펀드는 원금 대비 수익률로 수익률을 표시하고 적금은 연환산 금리로 그 이자를 표시하기 때문에 사실은 숫자 차이는 있지만은 실제로 적립식 펀드가 수익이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고 계셨으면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은행 상품으로 세팅할 경우 꼭 알아야 될 통장들 뭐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입출금 통장, 언제든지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통장이죠. 이것은 이자는 없지만은 넣었다 뺐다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인데, 사실 수입통장, 투자통장, 지출통장, 긴급통장은 이 수시입출금 통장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거 자체로 뭐 투자통장이라고 해서 거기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 투자 상품이 아니라 투자 통장에서 이제 돈이 빠져나갔다고 하게 되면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수시 입출금 통장이라고 할 수가 있고, 적금 통장은 매월 얼마씩 들어가는 통장이죠. 뭐 청약 저축이나 정기적금이나 뭐 특판적금 이런 것들이 있고요. 예금 통장은 한꺼번에 돈을 많이 넣을 수 있는 한 번만 넣는 그런 통장이라고 볼 수 있고, 일반적으로 이제 예금 계좌 중에서도 좀 복리 형태의 예금 계좌가 조금 더 수익률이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 5천만 원 이하라고 하면은 상호저축 예금이 일반적으로 은행 예금보다는 더 금리가 높으니까 뭐 이런 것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증권사 상품으로 세팅할 경우에는 수시입출금 통장으로서 CMA 계좌라는 게 있습니다. CMA 계좌는 보통 은행의 수시입출금 통장 같은 경우에는 예금이자 거의 없거든요. 뭐 0.05%, 막 0.01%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런데 증권사의 CMA 계좌로 만들면은 CMA 계좌에서는 수시입출금도 가능한데 이자도, 거기에 관련된 이자도 거의 예금이 한 7, 80% 수준까지 줍니다. 예금이 한 3%라면은 CMA 계좌 금리는 한 2.5%, 2.6% 정도 주거든요. 어떤 그 증권사의 CMA 같은 경우 예금 금리보다 더 높은 그런 수익을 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꼭 뭐 증권사를 자주 이용하고 잘 활용하실 수 있다고 하면은 뭐 CMA 계좌로 이런 투자통장, 저축통장, 지출통장, 뭐 긴급통장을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펀드 통장, 증권사를 상품으로 세팅할 경우에 펀드 통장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적립식 펀드 계좌 있어야 되고요. 연금 펀드 계좌, IRP 계좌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 주식 통장과 관련해서는 뭐 주식 계좌, ETF 계좌, 공모주 계좌 이런 것들을 하나씩 만들어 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은행도 있었고 증권사도 있었기 때문에 은행 계좌, 그 다음에 증권사 계좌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laughs> 계좌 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쨌든 목적에 맞게 이렇게 목적에 맞는 계좌, 펀 통장들을 만들어 놓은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축할 것인가 투자할 것인가, 뭐 제가 여기서 마치 앞으로 말하는 투자라는 말은 저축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굳이 저축과 투자를 구분한다고 하면은 저축은 예금, 적금과 같이 원금 보장이 되는 거, 이런 것들이 저축성 상품, 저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투자성 상품, 투자라는 것은 주식이나 펀드, 부동산과 같이 이익이 날 수도 있지만은 손해가 날 수도 있는 이런 상품을 이런 상품은 투자한다 또는 투자성 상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저축과 투자를 굳이 구분한다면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제가 앞으로 이제 이 시간 이후로 말하는 투자는 저축도 포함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는 내가 만들어간 <laughs> 것이다. 이건 제가 캘리그라피로 쓴 겁니다. 캘리그라피. 제가 캘리그라피가 취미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통장 세팅 끝내면서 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내가 만드는 겁니다. 기회는요, 어느 날 갑자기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기회는 내가 준비하고 있어야지 그런 기회가 오는데, 자산관리와 관련돼서는 통장 세팅하는 것이 첫 번째 기회, 첫 번째 기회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통장 세팅 4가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